대회에 파란을 일으키며 다크호스로 손꼽힌 북산고, 카나가와 지역 최강팀으로 십칠 년간 연속 도내 우승과 함께 전국대회 출전권을 단 한 번도 놓친 적이 없던 해남대부속고. 두 팀은 인터하이 지역 예선 결승리그 첫 경기에서 붙게 되는데요. 원작 만화 완전판에서는 구 권에서 십이 권까지, 티비 애니메이션으로는 오십 화에서 오십구 화까지 다뤄지고 있습니다. 스타팅 멤버로는 북산고의 주장이자 센터 채치수를 비롯하여 포인트가드 송태섭, 스몰포워드 서태웅, 슈팅가드 정대만, 파워포워드 강백호가 출전하였고, 해남대 부속고는 주장이자 포인트가드 이정환을 비롯하여 슈팅가드 신준섭, 스몰포워드 전호장, 포워드 김동식, 센터 고민구가 선발로 나섰습니다. 그럼 두 팀의 경기 장면 하이라이트를 보시겠습니다. 일 쿼터는 북산이 점프볼을 따내면서 시작되는데요. 송태섭이 빠르게 건네준 볼이 서태웅에게 전해지며 덩크를 시도하지만 해남 이정환에게 막히며 신준섭이 볼을 낚아챘고, 전호장에게 빠르게 볼이 패스되지만 엄청난 점프력을 선보이며 다시 볼을 낚아채는 강백호. 그러나 초보자답게 드리블 없이 삼 보 이상 걷는 트래블링을 저지르며 다시 공은 해남에게 넘어가는데요. 선취 득점이 다시 해남 고민구의 골밑슛으로 이어지려 하지만 또다시 채치수의 특기 파리채 블로킹으로 북산의 속공, 한 골도 넣지 못한 상태에서 뺏기고 뺏기는 런앤건이 이어지던 와중 신준섭의 패스를 받은 전호장이 강백호의 마크에도 시원하게 one hand 백덩크를 선보이며 선취 득점을 얻어나갔습니다. 전호장은 일 학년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스피드와 점프력을 선보이며 눈에 띄는 활약을 펼치며 점수를 리드해 나갔지만 채치수의 덩크와 묘기에 가까운 강백호의 리바운드로 북산 또한 사 점 이상 점수차를 벌이지 않으며 만만치 않은 실력을 선보였는데요. 예상치 못한 강백호의 플레이로 해남의 주장 이정환이 직접 마크를 하게 되고, 강백호는 이정환을 이라며 애늙은이라고 모욕, 이정환은 강백호에게
고삼 맞음?
너그 주장이 더.
라고 신경전을 벌이며 심판에게 경고를 먹기도 하는데요. 볼에 대한 북산의 끈기 있는 집념으로 해남은 일 차전 중반 신준섭을 빼고 누가 봐도 허약하고 찐스러워 보이는 홍익현을 투입시킵니다. 백육십 센티미터 홍익현이 백팔십팔 센티미터의 강백호를 맨투맨 마크를 하고, 해남의 나머지 네 명은 지역 방어를 통해 강력한 수비를 하는 박스온 전술을 구사하는데요. 수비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도 골을 넣지 못하는 실력 미달의 강백호를 간파한 해남 감독의 탁월한 판단으로 홍익현은 차분히 삼 점 슛을 성공시켜 나가며 십오 점 차까지 벌려갔습니다. 강백호는 덩크슛으로 맞대응하려 하지만 해남은 파울로 인해 고의로 자유투를 얻게 만들면서 강백호의 밑천을 탈탈 털게 되고 결국 안경 선배 권준호와 교체되었습니다.
해남 또한 송익현과 신준섭이 다시 교체되고 슈퍼루키 전호장과 서태웅 둘의 일 대일 맞대결이 펼쳐지는 가운데 채치수가 리바운드 도중 발목이 접질리는 부상을 당하면서 다시 강백호가 투입되는데요. 북산의 정신적 지주이기도 한 채치수가 빠지면서 두 팀 모두가 동요되었지만 강백호는 스스로 골밑에 킹콩 동생이라고 칭하며 엄청난 점프력을 선보이며 블로킹과 리바운드를 통해 골밑을 처절하게 사수했고, 서태웅의 자기애적인 미친 플레이는 점수차를 급격히 좁혀나갔고 결국 동점이 된 상태에서 일 차전이 종료됩니다. 이 차전이 시작되고 부상당한 발을 붕대로 칭칭 감아 경기에 나서게 된 채치수는 투혼의 골밑슛과 파리채 블로킹을 발휘하며 대등대등한 경기가 펼쳐지는데, 상상을 뛰어넘는 볼 컨트롤 능력을 선보이는 도내 넘버원 해남 이정환과 그가 마크당하면 여지없이 튀어나오는 신준섭의 깔끔한 삼 점 슛으로 북산은 서서히 뒤처져 가는데요. 십 분이 남은 시점, 이정환을 둘러싼 네 명의 집중 수비로 인사이드 공격을 막고 강백호가 신준섭을 페이스 가드하는 안 선생님의 전술이 펼쳐지게 되며 다시 북산이 따라붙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이정환의 intentional 파울로 자유투를 따는 강백호가 특유의 풋내기 슛을 성공시키는 장면이 일어나기도 하죠. 마지막 오 분 남은 시점 칠십사 대 칠십팔, 홍익현이 다시 들어오게 되고 서로 육 점에서 사 점 차이로 엄청난 체력전에 대등한 경기를 펼치는데요. 이십 초를 남겨두고 사 점 차이로 추격하는 북산의 강백호는 송태섭이 직접 가르쳐준 페이크 동작을 통해 개인 마크하는 고민구를 속이고 one hand 덩크를 성공시킴과 동시에 디펜스 파울로 인해 바스켓 카운트를 받아내는 성과를 거두게 되며 열기는 끝까지 더 뜨거워졌습니다. 팔십팔 대 구십, 한 골 차이를 두고 자유투에 실패한 백호의 볼을 채치수가 리바운드한 뒤 정대만이 삼 점 슛으로 연결하지만 골대에 맞고 튕겨나오고 그걸 또 리바운드해버린 백호가 고민구에게 패스해버리며 시합은 종료. 최종 스코어 구십 대 팔십팔. 단 이 점 차이로 해남대 부속고가 북산고를 상대로 승리하였습니다. 강백호는 참지 못하고 눈물을 쏟아냈고 고릴라 주장은 그런 강백호의 머리를 주며 라는 명장면을 만들어냈죠.
울지 마라.
해남의 일 승과 북산의 일 패로 기록되었고 다음날 학교 수업도 빼먹으면서 패배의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강백호는 본인 탓에 경기에 진 것이라고 스스로를 크게 자책하는데, 그렇게 뭔가 무너질 것 같은 백호는 경기 패배 후 이틀째 되는 날 새로운 결의를 다지는 의미로 붉은 빡빡머리로 나타나 열정에 불타는 모습으로 남은 결승리그 경기들을 준비하게 됩니다.